하시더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크신 은혜가 우리 권사님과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감람산에서의 기도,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겟세마네 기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겟세마네 기도. 오늘 이 기도를 할 때 예수님께서 이 기도 전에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팔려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베드로에게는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언제 그렇게 하셨냐면 마지막 만찬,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베푸실 때 그렇게 하셨어요. 자, 이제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은 이 만찬을 통하여 드디어 예수님께서 작심하셨구나라는 것으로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씻어주셨거든요. 발도 닦아주시고. 자, 왕의 참된 왕의 모습을 보여주시는구나. 막 기대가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또 정적을 제거하십니다. 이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얘기하죠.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네가 했느냐. 막 이렇게 서로 생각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치적인 견해입니다. 성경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의미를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정치적으로 판단하기를, 자, 이제 예수님께서 앞으로 나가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이제 시작하는 의미에서 잔치를 하는구나. 발대식을 갖고 있구나. 이게 바로 마지막 만찬이구나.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있는 뿌락지를 찾아내시네? 나는 아니잖아. 너는 아니잖아. 예수님께서 또 더더군다나 말씀하십니다. 지금 자네 손 갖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제자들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그가 또 뛰쳐나가죠. 그런데 오늘 성경 뭐라고 그러냐면 이미 그 마음속에 마귀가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이미 마귀가 들어간 거면 관계도 안 해가 아니라 계속 질문하세요. 이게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 권사님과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듣고 자네 손을 대고 있다가 놓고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나가버렸거든요. 자, 정치적으로 봤을 때 제자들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만 남았구나. 한 사람 제거. 여러분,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한마디 더 합니다. 베드로, 네가 나를 부인할 거야. 사람들이 어땠을까요? 가룟 유다도 나갔는데 너 베드로 너까지? 이제 사람들은 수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한다는 말을 도대체 누가 하십니까? 예수님이 하시잖아요. 이제 깜짝 놀랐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다 정치적인 우리의 뜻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고 예견하고 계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심지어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요, 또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정치 지형을 펼쳐서 어떻게 할 거라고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지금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는 거거든요. 우리는 모르잖아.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거야. 베드로야, 네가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했어요. 여기서 베드로가 끝까지 자기는 부인 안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베드로가 한 번 더 이 말씀을 생각했다면 이렇게 했겠죠. 주님, 제가 주님을 부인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쓰여져 있을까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베드로 같은 상황이 된다면 우리도 똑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베드로 같은 상황이 된다면 하나님께 물어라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설교 제목 기도의 삶의 모형이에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셨어요. 자, 오늘 보세요. 39절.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습니다. 자, 기도하는 모습 보여주시려고요. 그리고 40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어떻게 해요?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고. 늘 습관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아가, 예수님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왜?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고. 예수님은 사역 시작하실 때부터 유혹당하셨어요. 돌로 떡으로 만들어라. 나에게 절하라. 성전에서 뛰어내려라. 우리에게는 이런 일이 없을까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기도는 이것이니 기도하는 자는 유혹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왜요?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나는 이 큰 은혜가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삶에 있기를 정말 진심으로 기도해요. 어제 제가 교단의 일 때문에 멀리 영덕까지 답사 갔다가 이렇게 쭉 오는데 대전쯤 왔습니다. 대전쯤 도착했는데 한 9시쯤 됐어요. 근데 왠지 9시 좀 넘었는데 우리 아들이 거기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어? 행신에서 출발했으면 이때쯤 왔겠지? 그리고 혹시나 해서 카톡을 딱 했어요. 태준아, 아빠 대전역인데. 그랬더니 답장이, 아빠 나 여기 건너편에 있어.
기분이 묘한 거예요. 묘하면서도 기분이 좋고 이 아들이 이 한 공간에 있구나 라는 그 마음만 내 눈에 보인 건 아니거든요. 나는 기차 안에 있고 얘는 어디 있냐, 자기는 건너편인 거예요. 나는 가는 방향, 얘는 내려오는 방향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어두운 편에 있구나. 내가 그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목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내 삶에 있는 Christianity예요. 그런 그냥 믿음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 보이진 않지만 우리 아들이 이 공간에 어디에 있다는 걸 내가 좋아, 이렇게 막 대화하는 것처럼 이게 혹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도가 아닐까? 권사님이 어디에 있든 예수님이 함께 한다라는 믿음이 있는다면 그거는 실제하는 삶의 교통입니다. 그 대화가 너무너무나 기쁘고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용돈 보내줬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그 순간 그런 생각 들었어요. 주님, 어디 주님이 보이진 않지만 내가 주님이 여기 계신다라는 믿음이 있을 때 주님이 이렇게 사랑하시겠구나. 여기 보세요. 41절, 멀리 가게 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거기서 무릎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저기서 나와 함께 기도하자, 멀리 있지 말자, 공간도 이렇게 다 제한도 허락해 주셨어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자, 이 말씀의 내용을 쭉 보면 약간 좀 구성이 헷갈려요. 왜냐하면 42절 위에 첫 줄에 보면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그건 아니지만 아버지의 뜻을 옮기세요. 그러면 내가 아버지의 뜻인 줄 알겠습니다. 이런 비슷한 의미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 내가 죽어가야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면 아버지 그냥 지나가게 하면 안 돼요? 아버지 내 마음을 아시잖아요. 그냥 지나가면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아버지의 마음 속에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안에 있게 하시고 내가 그 밖에서 내 원대로 있지 말게 하시고 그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기도를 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같이 43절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시더라. 사랑하는 권사님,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아버지의 뜻 안에, 아버지의 바운더리 안에, 하나님 안에, 예수님의 이름 안에 기도하면 아무도 나를 안 도와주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그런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천사는 절대 막연하지 않습니다. 천사는 내가 홀로 기도하지 않게 하고, 천사는 내가 홀로 있을 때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구체적인 누군가가 되어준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뜻입니다. 천사가 무슨 뜻이냐면 정확하게 이 천사라는 뜻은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자기가 기쁜 뜻을 전해야지, 내가 결심해서 내가 누군가한테 기쁜 뜻을 전해야지 라가 아니라, 천사는 전령이거든요. 하나님이 보내야 가는 하나님의 전령입니다. 그러면 이게 뭘까요? 예수님께서 간절히 구했더니 하나님 보내신 거예요. 권사님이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천사를 보내주십니다. 그 전형적인 모형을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44절 보세요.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져 핏방울 같이 되더라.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는 것, 이게 천사를 예수님께 보내주셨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지금 그만큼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지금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 저희가 기도하는 것을 기도하는 대로 다 응답받을 때만 우리가 기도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기도하는 모형을 따라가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힘들어도, 졸려도, 오늘 이 말씀처럼 졸려도. 46절, 45절 보세요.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슬픔으로 잠들었다라고 오늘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꾸 죽으신다고 하니까, 누군가 예수님을 판다고 하니까, 설교 앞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자기들과 함께 있었던 그것도 12 중에 하나 가룟 유다였고, 수제자라고 여겼던 베드로까지도 예수님을 부인다고 하니 이 사람들 불안하지 않았겠을까요? 그 사람들이 정적의 대상 다 없었으니까 야 이제 우리 10명이서 한자리 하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사람들 나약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렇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오늘 40절과 46절에 왜 기도해야 되는지 두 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고. 두 번째, 시험에 빠지지 않으려고. 그 말, 그 말 같은 말입니다. 언제 우리가 언제 시험에 빠질까요? 슬픔으로 인하여 시험에 빠질 수 있고, 언제 또 시험, 유혹에 빠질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상실로 인하여 그럴 수 있다. 그럴 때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간절히 기도하셨다. 그러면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신다. 우리가 소위 중보기도라는 거 하지 않습니까? 이 중보기도가 천사의 기도였던 거예요. 예수님 막 혼자 기도하면 혼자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제자들은 자지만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무거운 짐을 같이 드는 중보, 예수님의 무거운 문제를 같이 드는 기도를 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중보의 기도는 천사의 기도였던 거예요. 그래서 권사님이, 제가, 우리 성도들이 서로에게 천사가 되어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52절 53절 볼게요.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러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니라. 이 사람들 어떤 사람이에요? 유혹에 빠진 사람들, 시험에 빠진 사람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본형이신 예수님을 강도로 여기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주님께 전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볼 것을 보게 해 주십니다. 반드시 구할 것을 구하게 하십니다. 그 기도의 모형을 오늘 보여주고 계세요. 내 뜻대로 하나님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게 해달라는 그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선명하게 보는 기도를 오늘 보여주시고 있다고요. 나는 우리 권사님이 하나님의 뜻을 보는 기도를 하길 축복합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는 또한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힘들어도 기도할 수 있는 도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을 믿으십시오. 오늘 그 기도의 삶의 모형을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서 안정감을 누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의 삶의 모형 되신 주님의 기도 따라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